육십 넘었다고요? 그래서 창업은 더 실속 있게 해야죠. 돈, 사무실, 멘토까지 정부가 꽤 괜찮게 도와줍니다. 구독해두면 이런 꿀 정보 놓치지 않아요. 먼저 신중년 창업 지원 패키지라는 게 있어요. 만 오십 세 이상 퇴직자를 대상으로 최대 천만 원 사업 자금에 창업 교육과 전문가 멘토링까지 지원됩니다. 워크넷이나 중장년 일자리 희망센터에서 신청할 수 있어요. 다음은 시니어 기술 창업센터. 만 사십 세 이상이고 기술 기반 아이템만 있으면 누구나 가능해요. 창업 공간, 시제품 개발, 전문가 연결까지 전부 도와줍니다. KStartup 포털에서 신청 가능해요. 마지막으로 지자체별 창업 프로그램도 있어요. 서울은 오십 플러스 창업스쿨, 경기도는 신중년 창업 지원, 부산은 중장년 창업 인큐베이팅 등 각 지역마다 이름은 다르지만 내용은 꽤 실속 있어요. 서울시 오십 플러스 포털이나 각 지자체 홈페이지 참고하세요. 육십 대 이후라고요? 창업 늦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정부 지원 활용하면 더 안전하고 똑똑하게 시작할 수 있어요. 댓글로 진짜예요 묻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정보도 놓치지 않게요.